열었어. 오, 색깔 좋다. 여러분.
어디 교수로 있다 해가지고 거기도 연락을 해주고. 여기 너무 조명이 안 이쁜데? 잘 나와?
아,
6일 날 퇴원했고
별일 없어서.
나 3일 있었는데 그냥 엄마도 같이 있으니까 내가
저거 어디야?
헝가로를 알아?
어.
바로 안돼 아파트.
아,
자기랑 이제 얘랑 헤어져야겠다. 내가 이렇게 졸라 무서웠어. 그래서 아니 아니 우리 그냥 해.
어.
괜찮아. 우리 참을 수 있어. 우리.
좋은 것 같습니다. 순한 주현영이라고 합니다.
김원훈이라고 합니다. 아, 그러세요? 네. 난 처음 뵙니다.
자, 그럼 뭐부터 하면 될까요?
누구예요? 권혁수 대리예요. 첫 출근 꿀팁 좀 알려드리고 부장님한테만 살고 있거든요.
팀장님도 남자분이
아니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제 동기 현영 씨.
오늘 패션도 나이스 샷, 똥꼬주, 밥밥. 저는 개꿀주입니다.
개그팀이세요?
안 되는데 지금 본인이 웃기는 걸 좋아한다고 해서 종족인지 아닌지. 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연애 코치예요.
네.
우린 같은 종족이야. 본인도 그렇게 느끼지 않아요? 아, 지금 약간 나랑 같은 종족이 아니다라는. 왜 못 만나봤을까? 무슨 과예요?
네, 진짜 막 공대, 네, 얘기 또 안 하게 돼가지고.
확실히 해보세요. 첫사랑하거나 그런 상황도 아닌데
어떤 대화를 해야 될지
말이 조금
거기서 이제 이렇게 막 제가 좀 집중을 완전 잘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이렇게 손 움직이고 이제
거짓말해도 실제로 이렇게 하겠냐고 어떤 미친 여자가. <laughs> 웃기만 내놓으면 차라리 괜찮은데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여기 갔다 하니까 예, 라고 생각해요 평소에.
뭐 먹을 때 이럴 때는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하면 또 이렇게 막 재미없는
들이 보통 그렇게 얘기해. 아, 뭐 하면 재밌는데 한 번씩 내가 봐서 괜찮아.
아, 방에서 네, 그런 거 같아요.
지금 이 상태만은 어떻게 괜찮을까?
어떤 음악?
클래식이요.
클래식 저도 좋아합니다.
하냐고 어떤 미친 여자가. <laughs> 근데 보통 그렇게 얘기해. 아, 뭐 하면 재밌는데 그렇게 잘 얘기.
데이트 로망 같은 거 있어?
데이트 로망?
아, 그래?
약간 이게 우리가
그런 것들? 그리고 학식도 한번 줄 서서 먹어보고.
자기는 모르잖아. 애기가 계란 안 맛있어?
알겠습니다.
가재고 어떤데?
쉽게 정손이한테
네. 네.
제가 어제도
예, 집중 아니야, 이게.
어서 와요. 일로 와. 티 안 나게 이쪽에서.
출신 내 성격을 처음 보게
형님이 드시면은 그나마 나으니까 그러면은 다른
어,
내가 먼저 차에서 내렸는데 오빠가 죄송합니다 그래서 갑자기 가재도로 벗어서 내리래. 안 되겠다. 거의 그대로 있어. 제가 들고 가서 가야죠.
아니, 아니, 아니고 말고 잠깐만 보시면.
어, 왜 거기 있어?
승차권 정보를 다시 한번 확인하시어 열차 이용에 착오 없으시 반드시 이어폰을 착용하시기 바라며 신발을 벗거나 발을 올리는 등 다른 고객에게 불편을 주는 행동은 삼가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흔들었어 이거?
어. 근데 살짝 흔들었어. 살짝, 살짝.
괜찮아?
네. 오, 때깔 장난 아니다. 그래서 한 모금만 마신 거구나.
나는 한 잔도 안 먹어야 돼.
이렇게 먹는 거예요? 이렇게.
물 따랐던 거라 괜찮아.
이렇게 올려서. 너무 맛있네.
다르더라고, 가게. 여기 거기.
핑 돈다, 자기야. <laughs> 안 먹어야겠다.
얼마나 걸리나요?
언니 나예요?
익숙한 실루엣이 보이고 오늘 준비한 작은 축제를 밤에 말해줘. 너와 하고 싶은 일들 생각하면서 하루 날이 많아지는데
매일 그대와 꿈을 꾸네. 너의 미소로 환한 꽃에 나도 모르게 다시 꿈속을 걷네.
거를 좀 이렇게 부담을 많이 갖고 사는 편이라서 하나하나 끝날 때마다 또 새로운 걱정을 맨날 일주일간 하고 다시 무대에 서는 편이거든요.
우리는 버릴 것 없는 담배를 늘어놓으면서 우리만을 위한 부러울 것 없는 멋진 축제의 밤. 감사합니다, 여러분.